안티오크 지방 프로토스 사원 치안관 페닉스. 태사다르 사냥 차행성 궤도에 머무르는 프로토스 지휘성 간트리서. 사이온 지방 근처에 저그 본거지는 파괴되었지만 프로토스 세력은 그들의 승리를 위해 값비싼 대가를 치루었다. 공격 도중 기사단의 영웅이자 단원인 치안관 페닉스가 죽임을 당했다. 방금 아까 동영상 그거죠? 대의회는 저그에 대항한 전쟁에서 그들의 전략이 승리하고 있다고 확신하고 긴장을 풀고 사적인 문제에 관심을 돌렸다. 대법관 알다리스는 고집센 테사다르를 찾아 체포하고 고향으로 데려와 반역죄를 물어 심판대에 세우도록 명령받았다. 이제 소규모 방위 함대만을 이끌고 알다리스와 집행관은 잿더미 차 행성으로 여정을 떠났다. 테사다르가 어딘가에서 발견되기를 바라며.
사이온 인근의 저그 군락지는 파괴되었지만 프로토스 부대는 승리를 위해 크나큰 대가를 치루었다. 전투 도중 기사단이었던 법무관 피닉스가 살해당했다. 대의회는 저그와의 싸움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하고 동족 내 문제로 관심을 돌렸다. 심판관 알다리스는 완고한 테사다르를 체포하고 반역죄를 물어 심판대에 세우라는 명령을 받았다. 이제 소규모 방위 함대를 이끌고 알다리스와 집행관은 화산 행성 차로 여정을 떠난다. 테사다르가 그곳에 있기를 바라며.
자, 객관식 아직 찬스 많아요. 아, 안 썼어요.
예.
네, 자, 4단계 문제 드리겠습니다. 4단계.
사지선다형 문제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침체돼서 많은 분들의 기분이 우울할 텐데요. 주식시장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문제를 내겠습니다. 외국인과 투자기관이 동시에 주식을 순매수해서 주가 상승을 이끄는 장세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여름 장세, 2번 쌍끌이 장세, 3번 러시안 룰렛 장세.
자, 김미경 씨가 띵동하고 또 빠르셨어요.
2번 쌍끌이 장세.
쌍끌이 장세.
자, 4단계 정답.
정답입니다. 솜씨 가구 교수방에서 드리는 100만 원 상당의 가구 교환권을 김미경 씨께 보너스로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왕관을 놓고 이 두 선수가 격돌을 하게 됩니다. 프리첼베 올김 스타 리그 결승전 제1차전 아방가르드에서 펼쳐집니다.
순간이동 성공. 순간이동 성공. 압도적인 힘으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박멸하라. 집중하라. 내 목소리가 타오른다. 파괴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마르다. 타오른다. 박멸하라. 제거하라. 파괴하라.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타오른다. 박멸하라. 죽어라. 명령을 기다린다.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순간이동 성공. 명령을 기다린다. 위치 확인. 사카라타스 통신 시작.
더 필요합니다.
키로스.
아이가 더 필요합니다. 받고 있습니다.
키로스.
구름에 응한다.
교신 시작. 타오른다. 제거하라. 명령 대기 중. 압도적인 힘으로 제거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레 템플라. 카살레 템플라. 내 생각은
파이런이 더 필요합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파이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합체가 완료되었다. 타오른다. 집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섬멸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괴하라. 박멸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거하라. 박멸하라. 타오른다. 위치 확인. 집중하라. 통신 시작. 타오른다. 섬멸하라. 압도적인 힘으로 파괴하라. 섬멸하라. 박멸하라. 송신바람. 집중하라. 파괴하라. 대기 중. 제거하라. 위치 확인. 집중하라. 이루어질 것이다. 제거하라. 파괴하라. 죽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섬멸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소카. 이루어질 것이다. 압도적인 힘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도라소카. 박멸하라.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무슨 일이오, 집행관? 물론이요.
대기 중. 이루어질 것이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오, 집행관?
명령만 내리십시오.
압도적인 힘으로 타오른다. 대기 중. 타오른다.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성신바람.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코콜라. 명령을 기다린다. 키오스. 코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위치 확인.
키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코콜라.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카살베 템플라.
고맙소, 집행관. 이제 제라툴을 찾은 후 서둘러 고향으로 갑시다.
자, 봉준구 선수 초반 저글링 러쉬가 무위로 돌아가자 결국 재벌 도리를 찾지 못하고 GG를 선언합니다. 김동수 선수가 중요한 1라운드에서 승리를 따냅니다. 김동수 1승, 봉준구 1패를 기록합니다.